와, 설마. 이제 타이즈 하나 해야겠다. 진짜로.
아, 까져서?
너가 몸을 잘 날리는데 안에 긴팔도 하나 있고.
현준이 너무 말랐다. 우성아, 저 양말 더 살 수 있어?
저거요? 예.
어, 한 3개만 더 사줘.
세 개? 왜 이렇게 많이 사요?
어. 이거 그냥 운동할 때 신게. 뛸 때나.
저 그냥 공원 가면 있을까요?
근데 이거 안 하고 하면은 발목이 너무 아프더라고.
몇? 예. 근데 이게 제가 그 뭐야 아는 사람한테 사는데 세 개만 살게요 하고 이거 몇천 원 할인해달라고 하기가 좀 그래요.
응. 응. 할인 안 받아도 돼.
근데 예? 그냥 험해 공원 들어가면 살 수 있어요.
할인 안. 아, 그래? 어, 나이스.
저는 이거
응. 아, 이거 그래.
그때 팀원 다 줄 거 생각해서 한 20개 사가지고
응.
<coughs> 이영석.
뭐야?
뭐 그 뭐야 많이는 아닌데 집에 몇 개 새 거 더 있어서
어. 응.
필요하면 갖다 드릴게요.
오케이. 용광이 형, 배터리 없는데 괜찮아요? 배터리 1%인데.
어디 꽂아?
스틱이요?